안녕하세요. 낭랑서가의 긍정낭독 시간입니다. 오늘은 나는 육신과 영혼을 모두 포함하여 나 자신에게 완벽히 만족합니다. 완벽에 대한 집착 챕터를 낭독합니다. 자기의 몸을 보며 내 엉덩이는 너무 펑퍼짐해. 내 코는 너무 납작해. 라고 말하는 아기는 없습니다. 아기들은 본능적으로 자신이 얼마나 완벽하게 태어났는지 아는 것처럼 보입니다. 우리도 한때는 아기들처럼 자신의 완전함을 자연스럽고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나 성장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자신의 완전성을 의심하게 되었고 좀 더 완벽한 모습이 되기 위해 노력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이미 완전하기에 더 나은 다른 존재가 된다는 건 불가능합니다. 우리는 자신을 그저 받아들일 수 있을 뿐입니다. 결코 잘못된 건 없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며 이렇게 확언합니다. 우리 모두는 신성한 삶이 빚어낸 가장 뛰어난 작품들이며 그렇기에 어떤 모습일지라도 다 괜찮습니다. 나는 육신과 영혼을 모두 포함하여 나 자신에게 완벽히 만족합니다. 당신은 완전함 그 자체입니다. 균형. 나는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종류의 치유 에너지에 대하여 마음을 열고 받아들입니다. 내 몸의 세포들은 스스로 나을 수 있는 지혜를 갖고 있습니다. 내 몸은 언제나 가장 건강한 상태를 지향해 갑니다. 나는 이제 완벽한 치유를 가로막는 모든 장애물을 흘려보냅니다. 나는 영양에 대한 지식을 배우고 내 몸에 유익하고 건강한 음식물을 섭취합니다. 나는 생각에 주의를 기울여 오직 건강에 도움이 되는 생각만 할 것입니다. 내 마음은 증오, 질투, 분노, 화, 자기연민, 수치심, 죄책감 같은 생각들이 완전히 제거되어 맑아집니다. 나는 내 몸을 사랑합니다. 나는 내 몸의 뼈, 근육과 같은 모든 기관에 사랑을 보냅니다. 그리하여 내 몸의 세포 하나하나마다 사랑이 넘쳐 흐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젊음과 건강을 누리게 해준 내 몸에 감사를 보냅니다. 나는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건강을 허용합니다. 나는 항상 최상의 건강 상태를 유지합니다. 당신의 몸은 균형을 이루고 있으며 건강하고 행복합니다. 정말로 그렇습니다.
향상. 나는 보통 사람들과 다를 게 없는 이상한 신념과 콤플렉스들을 잔뜩 가진 단순한 사람입니다. 나는 밖으로 드러난 나의 개인적인 문제 너머에 존재하는 근원적 사랑을 찾는 여정 가운데 있습니다. 배우고 변해가는 과정에서 나 자신을 친절하고 인내심 있게 대하려고 합니다. 중요한 것은 변화를 불러오고 싶다면 자신을 못난 사람으로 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변화해야 한다고 생각하면서 나는 자신을 너무 오랫동안 부족하고 못난 사람으로 여겼습니다. 내가 못났으니까 바뀌어야 하는 게 당연하다고 믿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생각은 오히려 변화를 어렵게 합니다. 사랑으로 내 모습을 온전히 받아들일 때 내가 바라는 긍정적인 변화가 더 쉽게 찾아옵니다. 그렇게 자연스러운 과정을 통해 삶은 한층 나아지게 됩니다. 나는 매일 삶을 더 좋게 만드는 새로운 지식을 배워갑니다. 내면을 치유하는 작업을 통해 당신의 삶은 더 나아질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 낭랑서가의 긍정낭독이었습니다.